안녕하세요. 주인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나지막하고 예쁜 동산 임야 두 필지와 전 한 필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농, 전원생활, 투자 모두 가능한 토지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총 토지 면적은 2172평이고요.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전 한 필지 425평과 임야 두 필지 1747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쁜 마을, 조용한 마을, 공기 좋고 쾌적한 환경에 위치해 있는 이 토지는 무엇을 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당진시 대호지면에 위치해 있는 이 토지는 면소재지까지 4km, 삼선산 수목원 8km, 당진 시내 11km고요. 약 15분 정도 소요됩니다. 당진터미널, 당진시청 13km, 15km, 당진 IC 19km, 바닷가 삼길포 왜목마을 장광 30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이 너무 예쁩니다. 아, 보이시죠? 푸르름 가득한 주변의 모습, 그 가운데 자리하고 있는 나지막한 동산입니다. 소음 거의 없고요. 자연 친화적, 그리고 당진 시내 15분이니까 멀지 않은 곳, 전원주택을 지어도 좋겠고 주말농장으로 이용하셔도 좋겠고 귀농, 귀촌, 투자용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만점의 토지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평당가도 저렴합니다. 평당 11만원. 총 매매 가격은 2억 4천입니다. 이렇게 도로보다 살짝 높게 단차가 되어 있고요. 토지가 하나, 둘, 셋, 네 단계로 되어 있어서 이용을 요렇게 상태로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저 멀리 아름다움을 한눈에 가득 담을 수 있는 토지입니다. 보이시죠? 경사도가 가파르지 않아서 모두 허실되는 면적 없이 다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평당 11만원, 귀농 투자 최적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오셔서 보시면 더욱더 마음에 든다고 말씀을 하실 당진시 대호지면의 나지막한 야산과 전, 너무 멋있습니다. 오셔서 투자로도 좋고요. 농지로 사용을 하셔도 좋겠고 귀농 하셔도 좋은 곳. 제가 이렇게 최적지라는 말을 사용할 정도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오셔서 다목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토지 관심 깊게 살펴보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